안녕하세요, 마이맘입니다. 오늘은 슬라임 맛집의 베스트박스를 가지고 놀아볼 건데요. 그동안 슬라임 맛집에서 수십 가지의 슬라임이 나왔잖아요. 그 중에 인기 있고 예쁘고 재밌는 슬라임들을 모아놨다고 해요. 슬라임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총 10개의 슬라임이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기대되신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첫 번째 슬라임은 달콤 머핀 슬라임인데요. sweet 머핀인데 진짜 달콤하게 생겼어요. 전에 만질 때도 폼 볼이랑 이 예쁜 토핑들 때문에 진짜 느낌 좋았었는데 보세요. 여기 이쪽은 폼 볼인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예쁜 토핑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약간 김밥이나 오뎅 같은 느낌도 있는데 이렇게 달콤 머핀이 들어있고요. sprinkle도 많이 들어있어요. 꺼내볼게요. 보세요. 핑크 색깔 되게 예쁘죠? 이렇게 플레이하지 않은 상태에서 랩을 해야지 투명한 베이스도 볼 수 있고 토핑도 잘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살짝 토핑을 섞어주면 더 예쁘게 랩이 되죠? 폼 볼이 들어있어서 필 때 소리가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기포도 좀 생기고요. 토핑 색깔이 다채로워서 랩을 해도 재밌고 만지는 재미, 보는 재미가 있는 슬라임이에요. 슬라임 꽃을 해도 정말 예쁘네요. 두 번째 슬라임은 소다슬러쉬 슬라임인데요. 소다슬러쉬 슬라임은 색깔이 되게 예쁘잖아요. 푸른 바다, 남태평양 연상되는 슬라임인데요. 슬러시 슬라임은 이렇게 쫀쫀한 느낌이어가지고 만질 때 굉장히 기분이 좋잖아요. 클리어하고 클라우드하고는 또 다른 색다른 매력의 슬라임이죠. 처음에 만질 때도 느낌이 좋았는데 오늘도 느낌이 되게 좋네요. 그러고 보니까 이 소다 슬러시 슬라임은 이렇게 통에 들은 건 처음 만져보는 것 같아요. 주로 이렇게 파우치에 담아가지고 왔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150ml 통에 들어있네요. 그리고 향기가 제대로입니다. 소다향. 오, 기포가 굉장히 잘 생겨요. 저번에는 이렇게 기포가 생겨도 소리가 잘 안 났던 것 같은데 오늘은 소리가 굉장히 잘 나네요.
오, 거품 소리 되게 잘, 거품이에요. 기포 소리 굉장히 잘 나고요. 또 이렇게 오래 갖고 놀면은 기포가 올라와서 색깔도 예쁘게 변해요. 소다슬러쉬 슬라임 역시 베스트에 들만한데요. 이번 슬라임은 밀크 슬라임이에요. 밀크 슬라임 정말 슬라임 맛집 중에서 제가 좋아하는 슬라임인데요. 쫀쫀하고 이 찰방한 느낌이 너무 좋아요. 소리 너무 좋죠? 쫀쫀. 쫀쫀 그 자체잖아요. 그리고 진짜 우유를 푸딩으로 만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촉감이에요. 보기만 해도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아마 엘머스 베이스일 것 같은데, 오, 역시 약간 풍선이 터지는 그런 느낌의 기포 소리인 것 같아요. 오늘 저한테는 좀 쫀쫀한 느낌의 밀크가 왔어요. 이 밀크 슬라임 진짜 기포가 잘 생겨가지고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마이맘이 엘머스는 좀 기포 잘 못 만들고 바풍도 잘 못할 때 있거든요. 근데 오늘 이 밀크는 소리가 굉장히 좋네요. 와, 오늘은 랩도 잘 되고 기포도 잘 돼가지고 정말 소리가 좋은 밀크 슬라임이네요. 이번 슬라임은 복숭아 슬라임이에요. 아주 예쁜 핑크색 베이스 안에 동그란 폼포미가 들어있는데요. 마이맘은 이 슬라임 보면 음료수 생각이 제일 많이 나요. 모구모구나 2%요. 이렇게 베이스를 보면 2% 생각이 제일 많이 나는데 요 토핑이 들어있어가지고 모구모구 생각도 많이 나요. 모구모구 복숭아 맛이랑 진짜 색깔 비슷하잖아요. 이렇게 동그란 폼포미가 꽤 많이 들어있어요. 약간 포도송이 같이 보이기도 해요. 오, 역시 향기도 진짜 2%랑 똑같아요. 모구모구랑도요. 오늘도 향기가 되게 좋은데요. 오, 이렇게 쭉쭉 늘려서 슬라임꽃을 만들어주면 폼포미가 들어있어가지고 아이스크림에 폼포미 토핑 얹은 느낌, 그런 느낌이 나는 슬라임이에요. 이번 슬라임은 호두마루 슬라임인데요. 전에 플레이했을 때도 향기가 아주 죽여졌던 슬라임으로 기억하고 있는데 오늘은 어떨까요? 일단 뚜껑을 열어봅니다. 버터 슬라임이잖아요. 역시 부드러운 버터 느낌이 있고요. 오늘도 굉장히 부드러운 버터 슬라임이에요. 마이맘이 어릴 때 호두 아이스크림 되게 좋아했거든요. 근데 그때는 호두마루 같은 게 없었어요. 이렇게 퍼먹는 투게더 비슷한 호두 맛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엄마한테 막 사달라 그래서 먹었던 기억이 나네요.
향기 너무 좋아요. 달콤하고 뭔가 고소한 향기. 피넛버터랑 비슷하지만 다른 향기. 엄청 좋죠? 그리고 버터인데 부드러운데 굉장히 지금 결이 잘 생기고요. 너무 예쁘네요. 슬라임 꽃 될 때. 이렇게. 오. 버터 슬라임인데도 꽤 쫀쫀한 느낌이 나고요. 굉장히 부드러운 버터 슬라임입니다, 오늘. 기포가 생기지만 막 기포 소리가 날 정도로 이렇게 크게 나진 않네요. 또 버터가 부드러워서 이렇게 바풍이 돼도 이렇게 구멍이 숭숭 뚫린 채 바풍이 되잖아요. 이거 호두 아이스크림 사 먹으러 갈 필인데 지금. 향기 너무 좋아요. 이렇게 버터 슬라임 꽃 완성! 이번에는 키위 젤리 슬라임이에요. 이렇게 싱그러운 연두색 베이스에 키위씨가 들어있어서 더 실감나는 슬라임인데요. 진짜 맛집 느낌 제대로죠? 오, 엄청 부드러운 약간 물젤리 베이스 느낌이에요. 그때도 엄청 부드러워가지고 플레이했던 기억이 나는데, 와! 랩이 진짜 투명하게 보이시죠? 오! 스펀지 느낌도 굉장히 쫀득쫀득하고 또 슬라임이 굉장히 부드러워서 잘 어울리는 느낌이 있어요. 오, 마이맘은 손에 약간 붙는데 이 물젤리 슬라임 고수분 계시면 마이맘한테 노하우 좀 알려주세요. 다음에는 노하우를 알아가지고 좀 플레이해봐야겠어요. 오, 그래도 지금 이렇게 연두색 베이스가 굉장히 예쁘죠? 자, 물젤리 고수분 나타나셔가지고 마이맘 도와주세요. 이번 슬라임은 콘치즈 슬라임이에요. 노란색 베이스에 이렇게 폼 볼도 들어있고 옥수수 알갱이도 들어있는데요. 헉, 어떡해, 오늘 거 상태 짱인데요? 이렇게 폼 볼이 있는 데는 적당히 딱딱하고 베이스가 있는 쪽은 완전 부드러워요. 그리고 여기 옥수수 알갱이까지. 진짜 제대로 맛집이죠? 오! 자, 조금 빨리빨리 만져줄게요. 오, 폼 볼하고 슬라임 조화가 좋아가지고 이렇게 만지기만 해도 소리가 되게 잘 나네요. 와, 랩 한 번만 해도 기포 소리가 장난 아닙니다, 정말. 기포가 뿍 올라오는 것도 보이고요. 그리고 콘치즈는 특히 향기가 굉장히 좋고 이렇게 옥수수 알갱이가 들어있어서 진짜 음식 같은 느낌이 나요. 향기랑 딱 조합하면 진짜 옥수수 냄새 제대로인데 엄마가 해주던 그 맛인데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오.
바닥 플레이를 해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또 150ml라서 만지기 딱 좋은 것 같네요. 이번 슬라임은 임실치즈 스트링인데요. 그때 치즈 느낌이 굉장히 콤콤한 슬라임으로 기억하고 있는데 역시 오늘도 향이 어떤지 기대가 되네요. 오, 여기 이렇게 치즈 파츠가 원래 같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딱 올려놓으니까 진짜 치즈 느낌 있죠? 오, 쫀쫀한 느낌이고요. 역시 향기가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진짜 치즈 냄새가 나네요. 치즈 슬라임도 어머, 소리가 진짜 좋아요. 오, 바풍도 짱인데요? 치즈 토핑까지 막 같이 바풍이 되고 있어요. 오, 되게 부드럽고 폭신폭신한 느낌이고 굉장히 말랑말랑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그리고 치즈 향이 짱입니다. 편의점에서 파는 치즈 샌드 있잖아요. 딱 그 과자 맛이에요. 슬라임 맛집은 이렇게 플레이하다 보면 꼭 뭔가 간식이 땡기는 그런 슬라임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이 임실치즈 슬라임은 진짜 치즈 샌드가 딱 생각나는 향기와 느낌이에요. 이번 슬라임은 블루베리 주스 슬라임이에요. 보라색의 색감이 굉장히 예쁘죠? 오, 깜짝이야. 한꺼번에 이렇게 쫙 열려가지고 느낌이 되게 좋아요. 이렇게 할수록 점점 안에 기포 생기는 것까지 다 보이는 맑고 투명한 슬라임이죠? 마이맘 오늘 손톱 보라색인데 딱 어울리지 않나요? 그리고 클리어 슬라임 이렇게 물결무늬 생기게 콕콕이 하는 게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오, 클리어 베이스인데 굉장히 묵직한 느낌이에요. 다시 한번 랩을 해볼게요. 이렇게. 오. 그래서 기포 소리가 더 크게 나는 것 같아요. 되게 묵직해요, 진짜. 그리고 향기는 굉장히 상큼합니다. 이렇게 보라색과 어울리게 약간 베리 느낌의, 포도 느낌의 향이 나는데요. 굉장히 상큼하고 달콤한 향이 나요.
토핑이 들어있지 않아서 이렇게 늘릴 때 따로 소리는 안 나는데 그래도 기포 소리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플레이하는 재미가 있는 슬라임이에요. 자, 이제 많이 플레이해서 보라 색깔 진짜 예뻐졌죠? 실버 같은 느낌이 나면서 이렇게 예쁜 색깔로 변했어요. 이 블루베리 주스, 어우, 향기 솔솔 올라와요. 블루베리 주스도 여러분이 진짜 많이 좋아하는 베스트 슬라임인가 봐요. 이번 슬라임은 티라미수 슬라임이에요. 이렇게 흰색의 베이스와 초코 파우더와 초코가 들어있는데요. 요리하는 재미가 있는 슬라임이죠? 그러면 먼저 베이스를 볼까요? 베이스 엄청 부드러워요. 그리고 이렇게 티라미수 베이스에 가끔 치즈향 나는 케이크도 있는데 이 티라미수 베이스가 치즈향이 나는 베이스예요, 지금. 오, 오, 코코기 소리 굉장히 좋은데요? 약간 흰색 엘모스 계열의 슬라임에다가 뭔가 파우더 같은 게 섞인 그런 느낌이 나네요. 독특한 질감의 슬라임이에요. 아, 티라미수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너무 베이스 슬라임만 가지고 놀았죠? 마이맘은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진 이 베이스에다가 티라미수 가루를 뿌려볼게요. 자, 파우더를 솔솔솔 뿌려줄게요. 지금 티라미수 베이스가 묽어가지고 점점 퍼지고 있어요. 점점 커지고 있는데 지금 초코 파우더를 뿌렸더니 이렇게 덮어줘야겠습니다. 되게 미세한 가루예요, 진짜. 진짜 코코아 가루인가? 카카오 가루 같기도 하고. 어떤 가루를 이렇게 토핑으로 얹어야지 슬라임이랑 잘 섞일까요? 어머, 진짜 예뻐졌어요. 초콜릿 파츠까지 놓았더니 진짜 케이크 비주얼인데요? 어머, 어떡해요. 막 금이 가요. 오, 굉장히 멋진 비주얼의 슬라임이 됐어요. 이렇게 마블링 생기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물결 무늬로 흰색과 초코색이 잘 섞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무작위로 섞어볼게요. 마이맘 손 가는 대로. 역시 티라미수 슬라임은 이렇게 요리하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뭔가 내가 만들었다 이런 느낌 있죠? 내만스 느낌도 좀 나고요. 이렇게 슬라임이 변신해가는 과정이 굉장히 흥미롭죠?
자, 티라미수 슬라임이 완성됐습니다. 파우더를 섞어서 조금 더 이렇게 묽은기가 사라진 그런 슬라임이 되었는데요. 플레이는 굉장히 잘 돼요. 아까 엘모스인가 했는데 지금 보니까 굉장히 부드러운 버터 느낌이어가지고 마이맘이 이랬다 저랬다 하네요. 근데 진짜 베이스 안에 뭔가 가루가 들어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확신은 할 수 없어요. 그냥 마이맘의 느낌적인 느낌이에요. 이렇게 커피 향도 막 올라오고 향기 너무 좋아요. 지금 이 파우더 향기랑 원래 베이스의 향기가 만나가지고 이렇게 뭔가 케이크 만드는 재미 때문에 여러분이 티라미수 슬라임도 많이 좋아지시는 것 같아요. 오늘 슬라임 맛집의 베스트박스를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한 번씩 다 가지고 놀아봤던 슬라임인데 다시 가지고 놀아도 너무 재밌네요. 여러분의 베스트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마이맘은 또 재밌고 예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또 만나요. 안녕!